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왜 사람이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면 솔직히 듣기에 조금 거북합니다. 어떤 분야나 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좋은 말만 하면 좋죠. 그렇지만 항상 그럴 수는 없습니다. 조언이란 게 항상 좋게 들릴 수만은 없거든요. 제 얘기가 항상 맞다, 그거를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요. 그래도 저는 직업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늘 나누는 그런 제 직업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한 분야에 20년 이상을 몸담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반 분들보다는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경험을 하는 게 사실입니다. 직업적으로도 그리고 해외 생활이나 이런 유학 부분에도 제가 직접 경험한 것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직업적으로도 그렇고요. 좀 사설이 좀 길었나요? 여러분, 우리 영어권 국가의 조기유학도 있죠. 이제 저도 제 아이를 캐나다에서 키워봤고, 그리고 또 말레이시아도 경험하고 있고, 그러면서 어떤 결정을 내리던 완벽한 결정은 없습니다. 다 좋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꼭 최대한 가져갈 수 있는 장점들은 가져갈 수 있는 게 현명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조금 덜 가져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장단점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어떤 결정을 하든지. 이제 이번에는 영어권 국가와 이제 말레이시아 조기유학 많이 고민하시다가 말레이시아로 들어오는 경우에 단점보다는 그러면 좀 장점 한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어떻게 보면 제가 언급하지 않는 부분들은 그게 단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말레이시아 이제 조기유학 오시는 분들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영어죠. 여러분, 자녀의 영어 향상. 근데 사실 말레이시아 교육이 아무리 뛰어나도 영어가 느는 거는 영어권 국가에서 영어가 느는 거하고는 확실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제가 느끼는 아쉬움입니다. 그러면 그게 가장 큰 이유인데 그게 안 되니까 말레이시아는 그럼 단점만 가득하냐? 그건 아니죠. 이제 그러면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말씀드린 대로 계속 얘기가 장점을 말씀드린다고 그러고 단점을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좀 그렇지만 이제 장점입니다.
영어는 조금 영어권 국가에서 학교를 다니는 아이들보다 정말 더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말레이시아 유학을 통해서 그냥 단적으로 그 영어가 모든 거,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영어가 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단 그 이유까지를 보실 수 있는 저는 그런 큰 그림을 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부모님들은 말레이시아 1년 오건 2년 오건 그리고 뭐 장기적으로 있는 분들은 당연히 더 좋겠죠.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말레이시아가 자체 교육열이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국제학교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자체 교육열이 높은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도 국제학교 수는 뭐 200여 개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거의 다 비인가죠. 제대로 규모를 이렇게 딱 갖추고 있는 국제학교들은 의외로 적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는 같은 수의 국제학교라도 국제학교라면 열의 아홉은 다 말레이시아 교육청에서 인가를 받은 정식 학교들입니다. 즉 한국의 비인가 국제학교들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겠죠. 일단 말레이시아 국제학교에서 교육열도 나름 높기 때문에 말레이시아 로컬들 자체가 교육열이 높기 때문에 그래도 영어권 국가에 비해서는 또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공부를 많이 합니다. 로컬 아이들도. 한국 아이들도 그런 분위기를 따라갈 수 있는 거죠. 아이가 공부하는 거를 싫어하는 부모님은 아마 안 계실 거예요. 물론 간혹 한국의 그런 치열한 입시 교육에 치여서 더 이상 내 아이가 그런 입시 교육에서 벗어나서 좀 자유롭게 그렇게 학교 생활을 즐겁게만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말레이시아는 또 오히려 그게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교육은 나름 국제학교지만 한국의 교육보다는 타이트하지 않지만 절대 타이트하지 않죠. 뭐 그 절반도 안 될 겁니다. 하지만 그냥 영어권 국가의 그런 교육보다는 확실히 공부량이 많습니다. 저학년들도. 시험도 자주 보는 학교들도 있고요. 국제학교라도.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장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한국 아이들에게. 왜냐하면 나중에 또 한국에 갔을 때 뭐 모두가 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를 다닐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한국에 돌아갔을 때 영어권 국가에서 있었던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공부하는 마인드가 갖춰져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말레이시아 그 조기유학의 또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 큰 장점은 앞으로 계속 지금 이제 얘기가 이어지니까요. 가장 큰 장점이라는 건 아웃풋이 다르다는 거죠. 아웃풋이라는 건 교육의 아웃풋이라는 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대학 입시에서 한국의 입시랑은 비교할 수 없는 큰 아웃풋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말레이시아에서 그래도 국제학교에서 좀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들은 영어 능력이 뭐 개인차에 따라서 또 기간에 따라 다르지만 자기가 맘만 먹으면 꼭 한국 입시, 그 대학 입시에서 얽매이지 않고 전 세계를 다 내 초이스가 한 10배, 20배, 저는 뭐 10배, 20배가 과장이 아닙니다. 과장이 아니라고요. 한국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폭보다 훨씬 더 다양하다고 생각되거든요. 단적으로 말레이시아에서 교육받은 그 경험이 있다면 아시아권에서 대학을 선택할 수 있는, 아시아도 뭐 다양한 나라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네. 뭐 중국, 일본 비롯해서 뭐 말레이시아 자체도 있고요. 예, 그 주변국들도 있고 정말 뭐 홍콩은 없습니까, 여러분? 정말 뭐 싱가포르, 그 외에도 보석 같은 나라들이 아시아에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유럽 쪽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뭐 독일도 있고 그 외에 유럽도 정말 뭐 보석이란 말을 너무 자주 써서 이 보석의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정말 영어만 아이들이 잘 갖춰져 있으면 선택의 초이스는 정말 많습니다. 뭐 경제력이 좋으면 좋은 대로 뭐 영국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경제력만 좋다면 영국, 뭐 아일랜드, 다양한 나라들, 뭐 유럽의 다양한 선진국들도 많고요. 또 경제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한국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학교, 대학교 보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경제력이라면 유럽에서도 정말 다양한 초이스들이 있습니다. 수십여 개 나라에 정말 셀 수도 없는 만큼 그런 기회들이 있습니다. 대학교들이 있습니다. 영어 능력만 갖추면 그런 초이스들이 있다는 거죠. 북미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제는 말레이시아에 와서도 얼마든지 내가 그 조기유학 기간을 잘 활용한다면 아이에게 더 큰 그 대학을 그렇게 선택이 넓어진다는 건 아이의 커리어에 있어서도 선택의 폭이 정말 많다는 거잖아요. 한국에서는 어떤 뭐 특정 명문대를 가거나 뭐 소위 말하는 의대 열풍, 의대 가려면 정말 뭐 정말이란 말을 한 100번 더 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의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한국 밖에서는 물론 이제 뭐 좋은 대학을 가면 그 대학을 졸업하기 위해서 대학교 과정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 준비 과정이나 입학하는 과정이 한국에 비해서는 외국도 어렵다고는 하지만 한국의 그것과 비교할 때는 정말로 <laughs> 정말이란 단어를 너무 많이 제가 남발하는 것 같은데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해외가 진입은 쉽습니다, 여러분. 졸업하는 건 어디가 뭐 쉽겠습니까? 그리고 공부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대학교 다니면서 내가 특정 어떤 진짜 뭐 예를 들어서 의대 공부를 하는데 만만하면 되겠습니까? 그거는 당연히 힘든 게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그때는 벌써 이미 성인의 나이니까 아이들도 버텨나갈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공부한 친구들은 그 자기의 그 기회나 자기의 역량만 잘 살린다면 한국에서 그냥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하고 비교해도 그 아웃풋이 저는 질적으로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한국에 모든 걸 다 폄하하자는 게 아니고요. 한국에서는 아주 소수만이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뭐 단적으로 의대만 얘기해도 한국은 의대가 뭐 30 몇 곳 맞죠? 30 몇 곳으로 그냥 끝나버리잖아요. 하지만 해외는 내가 선택하기에 따라서 수백 곳의 초이스를 갖고 내가 접근할 수 있거든요. 그럼 벌써 선택의 범위가 달라진다는 거죠. 내 역량대로, 내 실력대로, 그리고 또 부모의 경제력에 따라서도 정말 초이스가 한국보다 훨씬 다양합니다. 저는 말레이시아 조기유학을 오는 친구들이, 그리고 조기유학을 그렇게 오는 부모님들이 그런 좋은 기회들을 꼭 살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조기유학 온다고 초등학교만 보내고 중학교 안 보낼 부모님 없잖아요. 한국이든 그게 어디서든 고등학교 안 보내시는 부모님 어디 있겠습니까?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어도 말레이시아 이제 조기유학 나오면서 내 아이 대학에 안 보내고 내 아이 그냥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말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은 정말 거의 없다고 가정할 때 말씀드리지만, 대학교 선택폭 그리고 그 다음에 커리어를 생각한다면 말레이시아 조기유학은 어떻게 보면 우리 부모가 또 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아주 값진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레이시아 선택하신 분들 화이팅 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